안녕하세요. 마산CAD 디자인학원의 정쌤입니다. 이번 시간에는 우리가 기계 요소에서 많이 보이는 현재 이 축 있죠. 자, 이 축을 갖다가 모델링을 한번 실습을 해보겠습니다. 새로 만들기에서 IPT를 열었습니다. 평면을 잡아야 되겠죠. 자, 2D 스케치 XY 평면을 클릭을 했어요. 중심축을 기준으로 우리가 회전체를 생성을 할 거고요. 그 다음에 여기에 보인 키홈을 우리가 뚫을 거고, 여기에 멈춤 나사를 갖다가 표시를 할 겁니다. 일단은 전체 크기가 127이죠. 그죠? 자, 기준을 잡아 주겠습니다. 자, 하나를 만들고요. 일단은 전체 크기가 127이에요. 자, 요 크기입니다. 자, 왼쪽부터 해놔 볼게요. 축의 이 끝에 있는 지름이 파이 17이죠. 자, 17이니까 우리가 이제 절반만 하면 되죠. 그죠? 그래서 8.5 되겠네요. 자, 간격 띄우기로 위로. 자, 요게 8.5가 됩니다. 여기 어떻게 21이죠. 자, 간격 띄우기로 이렇게 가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21입니다. 그 다음에 요 부분 있죠? 요 부분. 자, 요 부분이 얼마야? 27이죠. 27이니까 13.5네요. 간격 띄우기로 하나 갖다 놓고요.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3.5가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이게 또 5mm죠. 간격 띄우기가 이렇게 갑니다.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자, 5mm가 돼요. 지금 이 형태가 보이시죠? 그죠? 자, 필요 없는 거는 일단 좀 잘라 놓을게요. 요거 필요 없고요. 요것도 필요 없습니다. 필요 없고, 필요 없고. 자, 요 형태죠, 지금.
자, 이 부분도 삭제를 해 놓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요 형태를 생성을 한 거예요. 마찬가지로 잘라 놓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 부분이 얼마냐면요. 자, 요 부분이 지금 요 부분이죠. 파이 20이에요. 그래서 간격 띄우기로 하나 갖다 놓고, 자, 요 간격은 10이 됩니다. 요거는 삭제를 하겠습니다. 마찬가지로 이런 부분, 필요 없는 부분을 제거를 해 놓겠습니다. 요게 42죠. 자, 오른쪽 간격 띄우기로 해서 40입니다. 자, 마찬가지로 잘라 놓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나머지 부분이 되는데, 자, 이 부분이 얼마야? 또 17이에요. 그죠? 그래서 연장을 할게요. 이 부분이죠. 이 부분을 쭉 끝까지 연장을 했습니다. 자, 필요 없는 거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이 부분이죠. 이렇게. 그럼 이게 17 이렇게 되겠죠. 자, 이제 이 선도 이렇게 잘라 놓겠습니다. 필요 없습니다. 자, 삭제할게요. 이런 형태예요. 그런데 우리가 보통 기계 요소 부품 보면은 끝에 이렇게 모따기가 들어가 있어요. 그죠? 그래서 chamfer를 주겠습니다. 자, chamfer를 2mm 줄까요? 자, 이렇게 되겠죠? 자, 이쪽에도 2mm를 줬습니다. 자, 1mm를 주셔도 돼요. 자, 제가 그냥 2mm 정도 준 겁니다. 보통 일반적으로 도시되지 않고 지시 없는 곳에 모따기 얼마 이렇게 돼 있어요. 2를 줘볼까요? 그럼 요 값을, 자, 1을 줘볼까요? 1. 자, 이렇게 두 선을 찍으면 되겠죠. 그죠? 자, 삭제하겠습니다. 자, 여기도, 자, 여기를 1로 주겠습니다. 자, 1을 줘도 관계없다고 했습니다. 자, 이런 형태예요. 그죠?
자, 이렇게 그리셔도 되고, 지금은 우리가 이런 옵셋, 선 자르고 이렇게 우리가 만들었죠. 이번에는 선을 직접 그어가면서 해볼게요. 직접 선을 그어가면서 하겠습니다. 자, 기준을 하나 있고요. 이 기준이 127이에요. 지금 요 선이 지금 요 선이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자, 선으로 합니다. 여기서 위로 8.5죠, 그죠? 자, 요것만 일단 해놓겠습니다. 8.5. 그 다음에 옆으로 가죠. 자, 21 갔습니다. 그 다음에 제가 임의로 이렇게 형상을 잡아 놓겠습니다. 자, 이렇게 임의로 잡았어요. 그죠? 자, 이렇게 해놔도 됩니다. 해놓고 나서 이제 치수를 부여해야 돼요. 자, 5니까 크기를 5를 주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13.5네요. 그죠? 13.5 이렇게 주시고, 그 다음에 요 부분이 10이죠. 그 다음에 요 길이가 42가 되고요. 그 다음에 여기도 8.5가 되고요. 자, 이렇게 작업해도 됩니다. 그래서 모따기 해주면 되겠죠. 그러니까 어떤 방법이든 편하신 대로 해서 형태를 만들어내면 됩니다. 자, 삭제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우리가 기준을 중심으로 해서 회전체를 만들 거기 때문에 반만 그린 거예요, 위에 거. 그죠? 자, 빠져나갔어요. 회전이겠죠? 그래서 이게 이 축을 중심으로 확인하면은, 자, F6번 눌러보겠습니다. 자, 이 형태 지금 우리가 만들어졌어요. 그 다음에 이제 우리가 이 키 홈을 생성을 할 건데, 자, 스케치에서요, 평면을 잡아야 되겠죠. 이렇게. 자, 이렇게 잡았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지금 여기 보면 상단에 있죠, 이렇게. 그래서 자, 어떤 방식을 쓸 거냐. 자, 이걸 삭제를 하겠습니다. 다양한 방법이 있는데, 곡면에 접하고 평면에 평행이 있죠. 자, 해보겠습니다. 요게 접하는데 평면을 잡아주시면 돼요. 자, 이렇게 해볼까요? 여기죠, 요거 클릭. 그러면은 그 면에 이렇게 생성이 된 거예요. 그죠? 자, 스케치에서 요걸 잡아주면 되겠죠. 이렇게. 자, 이 방향으로 하셔도 되는데 이렇게 돌려놓겠습니다. 지금 이게 아랫방향 가 있지만은, 자, 여기서 그릴게요. 여기서 9mm 떨어지고요. 이렇게 나와 있죠. 자, 그래서 형상 투영을 하시고 간격 띄우기로 하나 이렇게 가겠죠. 그래서 여기서까지가 9mm가 되고 여기서 여기까지가 이렇게 23이 됩니다. 자, 중앙선 하나 그어주고요. 6이죠, 6. 그죠? 지름이. 그러면은 안쪽으로 3mm가 들어가면은 결국은 이런 원이 되는 거죠, 이렇게. 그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예요. 똑같은 작업을 해주면 됩니다. 근데 제가 가운데 선 하나 그어주고요. 자, 대칭을 하겠습니다. 자, 이렇게 되죠. 자, 그래서 자, 필요 없는 선 다 삭제하겠습니다. 가서 이렇게 연결되고요. 이렇게 연결되죠. 이렇게 짝수하겠습니다. 요 형태예요, 요 형태. 이게 우리가 이제 깊이가 물론 공차는 있지만은 3.5죠, 3.5. 그래서 돌출로 3.5를 이렇게 뚫어주면 된다라는 얘기. 빼기죠. 반대 방향 확인. 자, 요 형태입니다. 자, 마우스 오른쪽 가시선을 끄겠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요 부분에 또 있죠. 이 작업을 반복하시면 돼요. 그런데 지금 이 키하고 이 키하고는 서로 90도죠. 그래서 곡면에 접하고 평면의 평행인데 여기에 접하긴 접할 건데 이번에는 자, 이렇게 90도가 돼요. 가서 스케치를 잡겠습니다. 돌리겠습니다.
자, 조건은 동일해요. 끝에서 8, 그 다음에 이렇게 돼 있죠. 형상 투영을 하고요. 자, 제일 끝에네요. 그죠? 끝에서 간격 띄우기로 하나, 둘, 이렇게 되겠죠. 동일 방법입니다. 여기서 여기까지가 8이 되고요. 자, 여기서 여기까지는 19가 되네요. 자, 요거 같은 경우는 너비가 얼마냐면요. 자, 5네요. 그럼 2.5죠. 간격 띄우기에서 2.5로 갔습니다. 자, 중앙선 하나 그어줄까요? 자, 이렇게 갔습니다. 마찬가지예요. 여기서부터 여기 결국 뭐야? 2.5짜리가 되겠죠. 그죠? 결국 이게 5가 되는 거예요. 자, 마찬가지로 중앙선을 하나 그어주고요. 자, 이거를 대칭을 하겠습니다. 물론 이렇게 하나 하고 사각형을 그려서 2.5씩 필렛을 시켜도 됩니다. 그러니까 방법은 다양하게 있어요. 마찬가지로 필요 없는 거는 다 삭제를 하겠습니다. 자, 이 형태죠. 그래서 이렇게 그렇지로 이렇게 연결하면 되겠죠. 그죠? 자, 필요 없는 거는 잘랐습니다. 자, 이 형태예요. 근데 얘는 얼마냐면요, 깊이가 3이네요. 그죠? 그래서 돌출해서 3만큼 이렇게 방향으로 빼주면 된다라는 얘기예요. 자, 마우스 오른쪽 가시성을 끄겠습니다. 자, F6번 눌렀습니다. 자, 이제 이 멈춤 나사를 그려야 되는데, 이 멈춤 나사가 어디냐면요, 중앙에 있죠. 자, 그래서 이게 둥근 형태라 좌표 평면 잡는 방법이 다양하게 있어요. 그런데 요걸 쓸게요. 요 면과 여기를 잡아주면은 이렇게 정중앙이 생기죠. 그죠? 그래서 스케치를 잡아주면 됩니다. 자, 이 부분에서 얼마냐면요, 33이죠. 형상 투영을 하고요. 간격 띄우기로 가는데 이 크기가 33이에요.
자, 요 위치입니다. F7번 우리 그래픽 슬라이스죠. 자, 형상 투영을 하겠습니다. 파이 4죠, 파이 4. 네, 간격 띄우기로 하는데, 자, 여기에 2mm입니다. 근데 문제는 이렇게 이게 90도예요, 90도. 그래서 이 각도를 이렇게 45도를 주시면 됩니다. 자, 필요 없는 거 다 자르겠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구속 조건 표시한 다음에 이것도 잘라내겠습니다. 자, 이렇게 잘랐습니다. 자, 요거예요. 얘가 요게 회전하는데 요게 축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빼기. 자, 요 형태입니다. 그죠? 작업 평면을 가시성을 끄겠습니다. F6번. 자, 이렇게 돼버리면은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이쪽에 키와 멈춤 나사가 평행이 되고 거기에 수직인 곳에 또 작은 우리가 키홈이 생성이 되어 있는 걸 알 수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우리가 SHAFT 축을 모델링을 실습을 해봤습니다. 오늘은 여기까지입니다. 감사합니다.